야야.
Go go. 아이 앞으로.
아, 빠꾸 없다. 이거 바로 직진이다. 우리는 상남자니까 상남자 스타일.
아니, 님 저기 안 돼요. 34 바로 애들 있을 거예요. 근데 스톱, 스톱, 스톱. 홀리지, 홀리지.
돌격 돌격. 약진 약진 앞으로. <laughs>
아,
실수로 내렸어.
약진 약진 앞으로. <laughs> 야, 형 거기 말고 망루 망루이 망루이.
아, 실수로 V키 눌렀어.
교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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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전.
님, 나 뒤져가. 나 뒤져감.
뭐야 너 뭐야 그래 왜 그래? 아니 멍청아, 지혈대를 감아놔야지.
뭐야, 왜 또 다운이야?
아, 얘 멍청해가지고 지혈대 안 감아먹고 쳐 기우다 뒤졌네 이거.
피 없어요?
아, 지금 수혈 존나 하고 있어요. 발소리 들린다. 아, 이거 얘 여기서 죽으면 우리 오버를 못하잖아 지금.
내가 치료할게.
오케이 확인.
오모 좀.
그 치료하고 심폐소생술하고 그 맥박 체크하셔야 돼요.
네. 아, 이거 엎드려 있어가지고 파스가 안 나와.
님들 병력 지원 가능함?
카피.
일단 치료 중 형. 오케이. 형 수혈 좀 해줘요 수혈. 형이 그 오른쪽에서 형 바로 오른쪽에서 들어오는 소리 저 엄청 잘 그거 듣고 있어요. 들으면서 치료해요.
카피.
아직 말소리가 그렇게 가깝지 않은데 오케이.
수혈 중.
수혈 수혈.
오른쪽 팔 지혈대
오케이. 지혈대 올 제거 완료. 심폐소생술 한번 하고 맥박 확인.
수혈 팩터 1000 더 늡니다.
오케이. 한번.
일어날 거예요.
오케이. 에피네핀 오케이. 야, 전투 합류해.
어, 확인.
합류했으면 빨리 빨리 붙어 붙어. 근접 스코프로 다 바꿔. 교전 준비해.
2층에 있는 저격수는 잡았어요.
가자. Go go go. 앞에 문. Go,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재장전. 후방이지 이거.
원탱고다.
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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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앉아서 봐, 앉아서. 전방. 형 관시탑 따줘요.
장전.
관시탑, 관시탑. 로스 일로 붙어. 형 관제탑 따줘요 거기서.
확인.
로스야 컨트롤 안 치기. 컨트롤 아래 내려봐. 컨트롤 S. 컨트롤 S, 컨트롤 S.
그러고 있어. 그러고 있어.
관제탑 저거 안 보임.
그러고 있어. 그러고 있어.
야, 눌러 눌러.
움직이지 마세요.
대가리 만든다. 눌러. <laughs> 오케이, 오케이, 엄마 왔다. 가자 가자 가자. 돌격 돌격. 로스야 내 쪽 뒤로 와봐. 뛰어. 오케이 가자. 천천히 이제. 다 왔다 다 왔다.
확인. 확인, 확인. 오, 사선 겹칠 뻔했어.
오케이, 미안 미안.
핑 찍은 쪽에 그 바위 뒤쪽으로 적군 이동 중이에요.
오케이, 그거 이동한 거 컷.
카피.
로스야 돌자. 그 주변 클리어. 이제 건물 건물.
2층이랑 3층은 제가 클리어했어요. 아까 위에 있는 애들 다 잡았어요.
확인 사살.
하게 로스 준비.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셋.
진입 준비.
Go go. 너 왜 눕냐?
나 멈?
<laughs> 가 빨리 가. 아니 씨 뭐야, 깜짝 놀랐는데 왜 갑자기 눕는 거야?
아, 나 이거 무전기 킹이라서 가지고.
야 로스야 이거 들어갈 준비해봐.
좀 이상하게 던져지긴 했는데, 뒤를 먹었긴 먹었는데.
오, 야 왜 저기 안 봐줬어 미친놈아. <laughs> 아이 둘 다 죽을 뻔했네 이씨. 계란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 살 수 있냐 너? 뭐야 했는데?
아, 맞다. 그 피 안 넣었다. 오, 좋다, 얘. 너 완전 죽었냐?
가방에 수혈팩 잘 들림.
아, 내가 누굴 치료하고 있는 거지? 날 치료한 건가? 아, 날 치료했다. 좆됐다. 잠깐만. <laughs> 술팩 존나 넣어.
어디 있어?
어이씨, 여기서. 잠깐만. 야, 미안. 날 치료했어. 난 오케이. 대가리 감는 중.
뭐야?
와, 형, 얘 수렵팩 좀 꽂아봐요, 수렵팩. 와, 치료 오지게 다네.
잠깐만, 아우, 씨. 뭐 하고 있는 거야?
오, 됐다, 됐다, 됐다.
팔이 안 보여.
오케이.
쫄 계속 놓고 있음.
오케이. 심폐소생술 한번 해볼까?
쫄 좀.
수혈 됐고.
바깥에 있던 적 하나 다운.
오케이. 나이스.
어?
야, 니 오른쪽 봐야지. 나 니한테 오른쪽 막히고 왼쪽 보고 왔는데, 씨, 왜 나한테 붙어가지고.
아, 나 기관총사수 쌍놈의 새끼 저.
둘 다 죽을 뻔했잖아. 개 위험했어.
어, 나 왼쪽 봤다.
총소리 뭐예요?
저요. 확인 사살하는 거.
나 이거 모르핀.
나 이거 모르핀 꽂아야 되나?
화면 깜빡깜빡거리거나 통증 있으면.
모르핀 꽂지 말고 대형
네.
하면은 하얀.
이거 막루 이거 클리어 됐어요?
아, 네. 사용할게요.
아니요, 울산 서버 아니에요. 개인 서버예요.
오케이, 치료 완료.
개인으로 파서 하고 있어요. 같이 사람들이랑.
뭐지? 다음 미션 뭐지?
이거 볼 때 이거 차량 3대 터트려야 되는데 한 대 우리가 갖고 있어갖고 안 끝난 것 같은데?
예, 관제탑 위 한번 확인할게요. 혹시 모르니까.
오케이. 혹시 이거 관제탑에서 차 조질 수 있음?
관제탑 제가 지금 있어요.
차?
아, 확인.
차에서 멀리 떨어지셈. 그 폭격. 차?
발사.
히후.